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면직을 후회하고 있는지 아니면 후회하지 않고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사실 지난 합격 영상들부터 면직 영상에 이르기까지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셨고, 특히 면직 영상에 대한 조회수가 가장 높았어요. 그리고 면직 영상에 대한 댓글들도 가장 많았고요. 대부분의 댓글들이 저의 선택을 존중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또 공감하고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었지만 좀 날카롭고 따끔한 질책들도 많이 있었어요. 그런 걸 처음부터 알지 못했냐라는 댓글, 그리고 뭐 이런 사람이 군무원 하면 안 된다 라는 댓글들도 간혹 가다가 보였는데요. 사실 저는 그 말씀들이 아예 틀린 말씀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저도 애초부터 그런 걸 다 알아보고 시작하지 못했다는 제 실수도 있고, 어느 정도 각오는 했지만 실제 버티지 못한 것도 어쨌든 저의 과오가 맞으니 그분들의 이야기에도 어느 정도 동의를 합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현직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이 더 존경스럽다는 말을 드린 거고요. 하지만 저에게 면직을 후회하냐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구십 퍼센트의 확률 정도로는 후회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아요. 물론 너무 안정적이고 좋은 직장이거든요. 사실 코로나 시국에는 누구나 그런 직장을 다 바라고, 저희 부모님께서도 그런 이유 때문에 면직할 때 반대를 정말 많이 하셨어요. 근데 저는 지금 실제로 거기 있을 때보다 굉장히 자유로운 생활을 하고 있고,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있고요. 정말 활동적인 생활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쉬는 날, 휴무 때는 정말 단 한 번도 집에 있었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매번 이제 가까운 곳이라도 산책을 나가면서 친구들을 만나려고 했고, 못 뵀던 분들도 뵈면서 정말 즐거운 나날들을 보내고 있고요. 어떻게 보면 제가 면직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유튜브도 시작을 할 수 있는 계기가 됐어요. 아시다시피 공무원은 겸직 허가를 받기가 정말 힘들기 때문에 특히 군에 있으면 유튜브를 찍기는 정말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오히려 이런 영상을 시작할 수 있게 된 좋은 계기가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좀 더 다양한 기회들을 많이 만들어 가고 있다는 생각에 면직은 후회하지 않는 것 같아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도 면직하고 나서 훨씬 많았고요.
다만 십 퍼센트의 확률로 후회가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건 제가 계속 앞에 영상에서도 말했다시피 사람 때문이에요. 저는 거기 계시는 동료들이 정말 정말 너무 좋았고요. 어, 이 영상을 찍는 아직까지도 연락을 주고받고 있고 굉장히 친하게 지낼 정도로 정말 좋았어요. 그리고 실제로 제가 거기서 근무했을 당시에 계셨던 상관께서 보직을 옮기셨는데 서울에서도 한번 뵐 정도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사람들과 함께 일할 수 없다는 거? 그게 사실 가장 아쉬운 것 같아요. 정말 많은 군인분들이 계셨고, 어, 그분들이 제가 있던 곳은 정말 좋았기 때문에 어, 우리가 지금 이 자리에서 이렇게 발 뻗고 잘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십 퍼센트의 확률로는 후회를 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지금 이 영상을 보시면서 군무원 공부를 하고 계시거나 공무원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들이 절대 제 영상으로 인해서 본인의 선택에 영향을 받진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랬다는 얘기고 이거는 단순히 저의 개인적인 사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그 환경이 잘 맞을 수도 있고요. 또 다른 집단에 가면 어떻게 될지 몰라요. 제가 있던 곳의 특성은 전방이라 그랬던 거고 다른 곳들은 좀 더 이동이 자유롭기도 하니까 그 부분은 잘 알아보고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어, 군무원이 물론 공무원보다 커트라인이 낮은 편이긴 하지만 절대 그 무시받을 만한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군무원 준비를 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꼭 그 준비를 하고 계신다는 거에 어느 정도 저는 자부심을 갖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었고, 혹시나 이제 면직을 고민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거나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에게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는 정말 성심성의껏 답을 해드릴 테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꼭 댓글을 남겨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그리고 앞에 영상과 마찬가지로 면직하시는 분들의 유튜브가 굉장히 많잖아요. 하지만 면직하시는 분들만큼 현직에서 고생하고 계시는 분들도 정말 많고 그분들이 다 유튜브 영상을 찍을 수는 없기 때문에 만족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겁니다. 그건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고 저는 앞으로도 다양한 활동 그리고 좀 더 나은 영상과 브이로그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